사진 및 드론 영상 잘 보셨나요? 현장입니다.
금일 그 영상에서 보신 바와 같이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물건 토지입니다. 토지. 영상에서는 지금 주택이 하나 보이셨죠? 어, 주택 포함된 토지인데 일단 자세한 사항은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금일은 토지입니다. 토지. 그쪽 토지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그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기 현재 위치가 울산 울주군 청량읍 상남리입니다. 상남리. 덕하입니다. 덕하. 울산 덕하. 여기 보시면 도로 보이시나요? 대로변, 대로, 대로. 여기 온산로인데, 온산로. 요쪽. 요쪽으로 가시면 울산 시내 나오시고요. 울산 시내. 요쪽으로 가시면은 덕신과 온산 국가산업단지가 나오시고요. 차량으로는 각각 십 분, 십 분이면 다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십 분 내. 울산 시내까지도, 시내 중심부까지도 십 분, 여기 덕신까지도 십 분 정도 보시면 되시고요. 요 도로가에서 찍어드린 이유 아시죠? 여기 안에, 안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도로가에서 촬영을 하기 시작해 드렸고요. 여기 일단 여기, 여기 요 안에 위치한 어, 물건이시거든요. 여기 안에, 여기 온산로에서 도보로 약 한 일 분 정도 있는 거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요 용도 지역이, 이 안에 용도 지역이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여기 맞은편 보이시나요? 맞은편, 저쪽 맞은편 쪽으로 저기 주유소 라인 밑에 저기 에스오일 보이시죠? 주유소 라인 밑에부터 시작해서 쭉 이만큼 저쪽 아래 도로에서 지금 차가 많이 다녀가지고 저 아래까지 지금 도시개발 계획법에 의해서 여기 지구단위 계획 지구로 묶여있는 곳입니다. 여기 지금 나중에는 다 여기 상업지, 그리고 근린생활지역, 주거지 다 지금 계획되어 있는 곳이거든요. 맞은편이요. 향후 이게 다 확정이 되고 개발이 된다 그러면은 수혜받는 지역으로 아주 유명한 곳이죠. 이쪽 요 맞은편이요. 그리고 여기 도보로 한 삼 분 정도, 그리고 그 해당 물건지에서는 일 분 정도 거리에 청량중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물건지에서 요번에 다시 신축 갔죠. 그 덕하역이요. 덕하역까지는 도보로 십 분 내로 갈 수 있는 거리고, 차량으로 이, 삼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에 덕하역이 위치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울산 시내까지 차량으로 십 분 정도면 갈 수 있습니다. 중심부까지요. 그런 곳에 위치한 토지고요. 여기 용도 지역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종 일반 주거 지역입니다. 그리고 토지 면적이요, 오십일 평이시고요. 지목이 전입니다. 전. 여기 이종 일반 주거지역 토지 면적 오십일 평.
지목은 전. 근데 예전 옛날 건물이래 가지고요. 예전에 그런 건물도 많았죠. 무허가로 지어진 건물, 건축물이 많았는데 현재는 지금 아무도 살지 않는 상태인데 옛날에는 두 가구가 거주한 것 같습니다. 도시가스가 두 개 연결돼 있더라고요. 확인해 보니까요. 여기 그래서 지금 토지 전으로 남아 있는 곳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요 앞에 정면에 노란색 벽면 보이시나요? 거기가 청량중학교가 되겠습니다. 요 주위에 있는 거, 아까 제가 요쪽 위에서 올라왔거든요. 이쪽으로 올라왔고 천천히 가고 있는데 목적지로 보시면은, 아, 제가 그 람바 모자이크 처리하는 귀찮아 가지고 지금 하늘을 향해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당 목적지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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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보이 내리막이죠. 내리막 보이시는 요 아랫집, 요 아랫집 영상에서 보신 바와 똑같은 물건이시죠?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이 물건지고요. 도로면보다는 약 한 일 미터 정도 아래쪽, 제 키 정도 되니까 한 일 점 칠, 팔 미터, 한 이 미터 정도 아래쪽에 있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요 주위에는 보시면 다 다가구 주택들이 즐비하게 들어서 있습니다. 요 주위가 다가구 밀집 지역이거든요. 요 안에가요. 그래서 여기 공실도 적고 방이 아주 잘 빠져나가십니다. 여기도. 여기 지금 이 곳이고요. 여기 대지가, 대지가 아니죠. 토지가 총 오십일 평입니다. 오십일 평. 내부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생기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까 제가 두 집 말씀드렸죠. 저 두 개, 계량기 두 개 있으시고요. 도시가스 요렇게 생긴 곳이고요. 모양은 직사각형은 아니고요. 약간 불규칙한 모양입니다. 각은 적긴 졌는데 위쪽에서 조금 뾰족하게 올라가 있는 그런 모양이 되고, 그래서 지적은 저 사진 영상에 제가 지적 경계 그려놨는데 확인하시면 될 겁니다. 그 특이한 거 여기 좋은 점은 뭐냐면은 보통 옛날 집 같은 경우에는 이 지적 경계상으로 막 남의 집 막 지나고 남의 땅 밟고 막 그런 게 많거든요. 여기는. 근데 아주 깔끔한 편입니다. 물론 정확한 현황 측량, 지적 측량을 해봐야 되겠지만 일단 정확하게, 거의 정확하게 나와 있는 그 경계점이 다른 타인의 토지나 건물이 걸치지 않는 정확한 모양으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뒷면이요. 여기, 여기 보시면 전부 다 여기 보시면은 올라가 볼게요. 그리고 막힌 길이 아니고 양방향으로 뚫린 길입니다. 뚫린 길. 건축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다 이렇게 다가구 주택들 이렇게 또 골목상으로 쭉 있고 뒤쪽에도 다가구 주택이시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토지가 오십일 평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가구 주택은 좀 애매하시고, 여기 다중주택, 소규모 건축이죠. 다중주택을 적극 추천해 드리고요. 공실률이 작기 때문에. 그리고 멸실 후에 신축하셔서 거주하신 용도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안 비싸시기 때문에 여기 토지 활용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곳이 중학교도 가깝고 역도 가깝고 시장, 아 시장 얘기를 안 했는데 시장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 도보로 오 분 안에 갈 수 있는 거리에 시장 위치에 있습니다. 하여튼 모든, 그러니까 덕하에서 덕하 중심지죠. 중심지 바로 옆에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토지 활용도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 위에서 한번 더 찍어 봐 드릴게요. 여기 지금 높이가 도로에서는 한 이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것 같고, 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건물 모양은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지적, 지적은 제 사진 영상 참고해 보시면 되고, 정확한 지적을 위해서는 측량하셔야 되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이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길은 양방향으로 나 있는 곳이고요. 막힌 도로 아닙니다. 그리고 건축 행위 가능하시니까 요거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저한테 문의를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영상 보시고 뭐 문의 주실 분 그냥 가격만 물어보지 마시고, 가격은 저 우측 상단에 보시면 가격은 떠 있거든요. 그거 확인하시면 되시고, 가격 말고 이 건물에 대한 거, 그 신축에 대한 문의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요 건물이시고요. 매수 희망하시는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